뮤비 촬영을 하면서 에피소드는 없었는지 또 이런 것들 한번 여쭤보겠습니다.
일단은 사실 어쨌든 같은 회사여서 담당하시는 분도 다 저희 회사에 있고 계셔서 도현 선배님을 여쭤보고 싶어서 의견을, 그때가 사실 아직 군대에 계셨을 때여서 그때 이제 통해서 여쭤를 봤는데 선배님께서 너무 좋다고 해서 그 다음에 그렇게 전역을 하신 다음에 얼마 안 되셔서 진짜 바로 첫 스케줄로 해주셔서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 너무 감동을 받았던 기억이 있고요.
그쵸, 그쵸. 예. 네, 네, 네. 아, 좋다. 예. 네. 바로. 와. 그러니까요. 예.
그리고 이제 뮤비를 찍는데 사실 저는 제 뮤직비디오는 항상 제가 나오니까 항상 뭔가 어떤 느낌이겠구나 생각을 했는데, 아니 갑자기 이도현 선배님이 나와주시는데 아니 영화인 거예요, 영화.
네, 네, 네. 그쵸? 네, 네, 네. <laughs> 그러니까요.
<laughs>
정말 만화 영화 같았어요.
그러니까요, 진짜 깜짝 놀랐어요.
네.
그래서 와, 정말 다르시구나.
예. 확실히 존재감이 있구나.
네, 그래서 그걸 찍으면서도 정말 왜 이렇게 내가 감동적이지?
예.
하면서 되게 감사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
<gasps> 그러게요.
네.
저 전역을 하자마자 이렇게 한달음에 달려오셔서 뮤비에 이렇게 출연을 한다는 게 쉽지 않은 일인데, 예, 아우.
네. 너무 감사드렸던 것 같아요.
그리고 너만 아니면 돼라는 수록곡에 미료 씨가 꼭 피처링으로 들어와 주셨으면 했던 이유가 따로 있었는지 여쭤보셨습니다.
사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저는 저희 집 가족끼리 주말에 한 두 번씩은 꼭 노래방을 갔었어요.
네. 네. 주말에 두 번씩이면 그냥 주말 내내 가는 거 아닌가요?
아니잖아. 주말이 아니라 일주일에 두 번씩은 꼭, 네.
예. 일주일에 두 번씩.
<laughs> 꼭 갔었었는데 <laughs> 그렇게 가서 이제 브라운 아이드 걸스 선배님의 노래를 꼭 불렀었던 그 기억이 나왔어서,
예. <laughs> 네. <laughs> 네. 가족끼리 일주일에 두 번씩 노래방을 가셨다고요?
네, K-팝 조기 교육처럼 되게 항상 가가지고 엄마가 영상도 찍어주고 피드백도 해주시면서,
네. 맞아요. 영상 기록물이 많이 남아 있으시더라고요, 예나 씨가.
네, 그래서 그때 이제 꼭 들었던 필수로 예나가 제일 좋아했던 곡이 브라운 아이드 걸스 선배님 노래였는데, 이 노래는 듣자마자 아, 그냥 이거는 진짜 무조건 미료 선배님이다 라고 생각했고, 이 곡을 또 프로듀싱 해준 제 작곡가 오빠도 너무 미료 선배님의 팬이어서 그냥 저희 둘 다 이걸 들었을 때 이건 무조건 미료 선배님 말고는 다른 분은 없다라는 생각으로 들게 되었습니다.
네. 그쵸. 듣자마자. 워낙에 또 팬이기도 했고, 네, K-팝 조기 교육을 받으면서 미료 선배님의 그 쫄깃한 rapping, 예, 항상 매료돼 있었기 때문에 이 곡을 듣자마자 작곡가분과 함께 아, 이거는 미료 씨가 아니면 안 되겠다라고 만장일치된 의견으로, 예, 이렇게 연락처를 구하게 됐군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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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 네. 네. 안 된다. 네. 맞습니다.
최근에 또 방탄소년단의 진 씨와 어떤 콜라보 피처링 무대를 하셨는데 이 어떤 소감, 예, 어떠셨는지 여쭤보셨어요.
네. 네. 네, 사실 최근에 진 선배님의 무대에서도 같이 피처링으로 섰기도 했고 사실 처음에 이제 그 피처링 제의가 들어왔을 때도 Loser 피처링 아티스트로 저를 제일 먼저 떠올리셨다고 하셔서 진짜 너무너무 놀랐거든요.
네네네. 네. 네네. 네. 네. 그런 게 있나 봐요. 우리 예나 씨도 미료 선배님을 한 번에 떠올린 것처럼 그 곡에 맞는 무드에 그냥 딱 떠오르는 아티스트가 있는 것 같은 느낌이네요.
아, 오, 네. 네. 그게 너무 정말 너무 감사했고, 내가 진짜 지금 솔로로서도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이런 모습들이 진짜 진심이 닿이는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요.
네.
그리고 또 저는 꾸준히 데뷔 때부터 락 장르도 계속 두들기면서 했는데 그래서인지 또 그 생각이 났다고 해주셔서 선배님이랑 정말 그렇게 피처링 할 수 있는 것만이라도 영광이었는데 그 이후에 또 이제 무대에도 같이 설 수 있어서 되게 너무 좋고 값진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.
그쵸. 락 장르 좋아하셨죠. 예. 오. 네. 무대까지. 예. 그러니까요. 정말 다양한 장르를. 예.
네, 제가 언제 또 그 아미분들 앞에서 서가지고 그 무대를 하겠어요.
그쵸. 그쵸, 그쵸.
진짜 너무 신기하고 그때도 감사합니다라고 한 진짜 몇 번 말하고 온 것 같습니다.
네.